자, 마지막 맵 세상의 끝입니다.
아, 진짜 마지막 맵인 만큼 여기서 이 상위권 2, 3, 4등은 오늘 2일차 마지막 딱 굳혀내야죠.
그쵸. 그래야 마스터즈까지 진출할 수 있는 거고, 마스터즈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 다음 때 뭐 연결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자, 마지막 매치가 준비 끝이 났다고 합니다. 세상의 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과연 마스터즈에 최종적으로 진출할 세 팀은 어떤 팀일지 마지막 매치 만나보겠습니다. ALKC 챌린저스 시즌 1 계속해서 이어드립니다. 마지막 매치, 오늘 데이 2의 마지막 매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끝난다고 해가지고 뭐 완전히 다 결정 나는 건 아니고 결국 데이 3까지 봐야 돼요.
6개 더 있어요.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예.
아, 6개 더 있어요 아직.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데이 2에서의 성적이 또 크니까,
아, 그죠. 이제 그거죠. 기분이가 좋죠. 예, 데이 2에 3등으로 끝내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기세가 또 다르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예,
좀 심적으로 좀 더 여유가 있는 그런 운영이라던가 플레이가 나오겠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이 데이 2에서 점수를 쌓아놓는지가 더 중요하기도 해요.
자, 또, 수송선 라인이 이번에는 밑에 쪽, 뭐 빅마우드, 간헐전 이쪽에 내리는 팀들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부담이 좀 될 만한 동선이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링이 뭐 이제 우상단 쪽에 잡힌다거나 이러면 괜찮겠지만 좌상단 쪽에 잡힌다 그러면은 좀 부담이 많이 될 만한 그런 형태가 됐어요.
네. 자, GHS 아미는 역시나 이 조합을 선택을 하고 있고, 초반부터 센티넬.
하베스터. 자, 하베스터도 워낙에 좀 핫한 또 랜드마크죠.
맞아요.
근데 이게
초반 전투가 상당히 좀 어렵긴 해요. 워낙에 진짜 구불구불하고 거기에 지하도 있고.
예.
맞아요. 이게 그리고 특히 지하로 갔었을 때 총기류가 잘 뜨는 게 아니라면 숨을 만한 곳이 없거든요. 지하는 뺑뺑 돌아서 결국 맞으면서 올라가야 되기
네.
아, 근데 위쪽에서
때문에.
자, 외곽에서 지금 사고 났죠?
팽상님. 예.
예.
하는 이티디오.
어?
아, 총 느낌 봐서는 초반에 마스티프였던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시원하게 들어가서 팽상님이 그냥 예 터뜨렸습니다.
아. <laughs>
위에서 서로 바라보면서 이게 사격을 했었었는데 그 사격 싸움에서 팽상님이 이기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라스트 제로투.
열발전소 밑에 쪽에 있는 하부 다리 옆인데요.
근데 왼쪽에 윈터가 있는
네, 에스더가 살짝 보이긴 해요.
봤죠?
봤어요.
견제 사격.
때리고요. 윈터가
거의 크랙이라 땡길만 하거든요.
그쵸. 아, 근데
더 가지는 않습니다.
네. 아마 뒤쪽 팀들 정보는 없어서 땡길만 하긴 하거든요.
네, 그리고 순간적으로 그 딱 화면을 봤었을 때 뒤쪽에 뭔가 많았어요.
네.
한 네 팀이 지금 아래쪽에서 겹쳐져 있습니다.
이러면 어나더로 붙겠는데요? 이러면 어나더, 네, 이러면 어나더로 붙어요.
크랙 많아요.
여기
그러게요.
이런 그쵸?
전투가 빨리 끝나지 않으면,
자, 그러면서 지금 OTCS 팀이 붙는 모습이 미니맵에서 보이고 있거든요.
네. 이제 가스 선수 가스 하면서
그쵸?
그거 맞아요.
뛰어올 거거든요. 네, 뒤에서 우다다 올
가스 하면서 오고 있어요, 진짜.
다 붙어요, 다 붙어요.
거예요.
자, 근데 윈터가 소생을 시켜주곤 있는데, 자,
이러면
예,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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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가스!
가스 하면서 온다니까요.
와요, 와요, 와요!
예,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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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양각 양각 밀고 들어가죠 이거?
문 열고 척 블랙홀?
아, 블랙홀!
근데 빠져나갔는데요?
아, 잘 빠져나갔어요.
거기 근데 거기 롤링 썬더? 이러면은 빠져나갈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크랙.
네.
자, 하나 크랙.
영준이?
근데 분명히 먹을 게 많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뭐 못 집어 먹었거든요?
네. 그러게요. <laughs>
사기당한 거 아닙니까?
아니죠. 조리 전 중량이라고 괄호치고 적어놓으면 돼요.
근데 그람수랑 그 정도로 차이 나면,
아, 양념이 무거워요 생각보다.
아, 그렇군요.
아, 이제 근데
예.
<laughs> 예.
그랬더니 뒤에서 이제 GGKR이 붙었어요. 이게 앞에서 코스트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야, 자, 원이 위쪽으로 확 튀어버렸어요.
아니 근데 <laughs> 링이 제대로 튀었는데요?
이러면 좀 멀어요.
야, 스카이호크링이네요 이거.
예.
네. 여기 있는 팀들이 좀 멀거든요.
네.
GGKR 짚라인 타면서 앞으로 푸시
이거 계속 쫓고 있어요. 그 가스 선수 팀을 쫓으면서 옆에.
오.
조심해야죠.
자, MLK 쪽도 살짝 좀 견제를 해줬고요.
만약에 뭐 크랙이 한번, 자, 가요.
그쵸.
이들은 지금 피가 고픕니다. 피가 고파요.
그쵸. 그리고 GGKR 지금 뭐 파밍도 잘 됐고
피가 고프다.
예.
그래가지고 안 밀 이유가 없죠.
목이 마르다. 네. 자, 근데 올라왔는데 좀 빠진 느낌이 있고요.
근데 이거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게 사냥의 야수를 쓰면서까지 추격을 했는데 사냥의 야수가 이제 끝났거든요.
그쵸?
이러면 신의 눈 타이밍에 무조건 킬해야 돼요. 무조건.
야!
어어어어.
이게 신의 눈 타이밍에 킬을 못 내면 본인들 그 다음 타이밍에 연막전 안에서 불리해요.
이제 어차피 in circle을 해야 되는 GHS라서 들어갈 만하죠.
만나겠는데요?
GGKR과 에스더 아닌가요?
맞아요. 에스예요.
이거 포인트.
이거 잡아먹을 생각입니다. 신의 눈을 찍었고,
그쵸. 이거 포인트 먹겠다 이거예요.
사냥의 야수.
예.
아, 보여요.
너네 재료도 없고 불리하지?
보여요.
아,
도현도 보입니다.
야, 킬 포인트 덕이 늘어나고.
도현이?
네, 이거 따라갈 겁니다.
근데
이것도 시간 문제죠.
네, 발자국 다 보여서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까부터 피냄새 계속 맡고 있었잖아요. 예, 물러갔습니다.
결국 에스더가 엘리 됐습니다.
근데 이러면 GGKR은 마음이 편해요.
GGKR이 마무리.
본인들이 이 근처에 있는 팀들 다 닦았기 때문에 아마 카운트
맞아요.
GH32.
GHS?
사고 났는데요?
근데 일단은 더 봐야 되는 게 남은 두 팀원의 컨디션이 좋아요.
롤링 썬더, 롤링 썬더.
그쵸. 스미오시 혼자만 누운 상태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루리와 네프돌이 풀피입니다.
근데 이거 스미요시를 구하고 싶을 텐데요. 그래서 갑니다.
거기에 지금 드론도 EMP 호응 준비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룰리.
네.
EMP 갔어요. EMP 쓰고 썼어요.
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이거 턴 한 번 이미 빠졌죠?
예, 이게 링이 와서 또 거기다가 이거 XXX 선수가 자리를 잘 잡아줘서 예.
너무 잘 잡고 있네요.
아, 거기에 지금 투척무기 많아요.
컨버터 선수도 아크스타 계속 던져주면서 견제를 넣어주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근데 링 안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게 라우닝 터널 저쪽에서 저렇게 오래 싸우게 되면은 자원 많이 타고 결국에는 안쪽으로 들어오다가, 그러니까 스카이워크로 들어오다가 일이 많이 벌어지는데 이렇게 된 이상 서로 죽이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잡고 가야 돼요.
이거 서로 그냥 소모전.
자, 구상으로 버티긴 합니다.
버텨야죠.
이제 붕대로는 슬슬 한계 오거든요.
그렇죠.
붕대로는 안 돼요, 슬슬. 예, 구상으로 버텨야 돼서.
아, 그래서 뭐 여러 갈래로 좀 받다 보니까 어쨌든 GGKR이 그 킬을 먹는 데 있어서 그 시발점이 상당히 좀 좋게 진행이 됐었잖아요.
예.
근데 그 이후에 좀 겨냥을 받다 보니까 좀 격해졌었는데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그쵸, 그쵸. 옆에서
GHS랑 아, 거기 또
하필
ABC도 왔어요.
ABC도?
어? 아, 그쵸, GH 여기 그쵸, GHS 아미.
아니죠. GHS인데. 예. 그렇죠. 예, GHS.
근데 이걸 뚫어내나요 설마? 설마 뚫어내나요?
여기서 아, 근데 둘 다운? 이거 둘 없거든요?
어?
오.
GHS <laughs>
근데 이거 지금 투척무기가 계속 날아와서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레킹볼 던지고 무빙
레킹볼!
피스키퍼 땅!
펑.
위로 가서 아,
아, 근데 너무 많아요. 너무
아, 너무
예, 수앞에는
많아요.
많아요.
장사 없어요.
예.
예.
자, 결국 GHS 아미 아웃됐습니다.
자, 한 지붕 두 가족부터 시작해가지고 난리 났죠 지금. 사냥의 하수 끝날 때 됐습니다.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카르텔이, 아, 글쎄요, 이게 지금 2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부담 슬슬 될 만한 타이밍인데 포커싱으로 잘 이겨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아이돌 팀 같은 경우에도 이게 미리 in circle을 해서 좋은 자리를 잡고 좀 안정적인 운영 위주로 하다 보니까 뭐 이버 쉴드라든가 총기라든가 자원의 상황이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
예, 템이 없어요 지금.
아이돌이 가요?
이러면은 소모전을 가면 아이돌은 무조건 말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미 지금 쉴드 복구를 못 하잖아요. 쉴드 복구를 못 할 정도 자원이 없어요 아이돌이. 예, 이제 가방이 비었어요.
그러면
오른쪽에 보면 가방이 비어 있어요.
그렇죠.
잡아먹고 거기서 지금 충당을 해야 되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쉘도 없고 배터리도 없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인간 파밍을 해야 돼요.
맞아요.
그쵸?
자, 일단 라스테로는 갔습니다. 순위는 하나 올린 상황의 아이돌이고요. 이 집안에 세 팀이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게 스탯 차이가 좀,
아, 근데 이건 TKL이 진짜 부동산 메타 제대로 가는 <laughs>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아, 이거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이돌은 말라 죽어요.
아, 투척 무기 날라와요.
예.
아, 말라 죽습니다 아이돌.
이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원의 술탄!
오!
아!
체력! 체력!
이거?
하나 더 날라오나요?
이거는 살아있음에 감사해야죠.
또 와요? 그쵸?
그쵸?
예, 진짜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돼요 이거는요.
이거 아이돌은 여기서 막 우리가 킬을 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순위라도 어떻게든 올려보겠다 이거예요.
지금은 기도를 진짜 그 떠오를걸요. 콘디님 그립습니다. 라이프라인님 그립습니다. 왓슨님 그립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지원 좀 누가 못 해주나요?
제발 쉴드 좀 채워주십시오. 막 이럴 만한 상황이거든요.
예.
펀버터 선수는 스치면 끝이에요.
예, 그냥 롤링 썬더 한 방만 맞아도 가거든요.
트리플 X가 일단 다시
그쵸? 그쵸?
예, 아이템 먼저 줬어요. <laughs> 아이템 먼저 줬어요.
<laughs>
예, 나는 뛰어들게 네가 대신에.
너가 체력이 많으니 너가 해라.
어느 정도 일단 리필은 된 상태에서
예. 아, 일단 확률은 올려야 되니까.
너 어떻게든 내가 몸 먼저 댈게.
아래쪽 TKL 쪽!
그 다음에 진입해서.
아, 근데 인원 차이가 나요. 인원 차이가 나요.
아하, 그렇죠.
예.
이거는 뭐 회복도 어렵고요.
아, 아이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
남은 건 옥사만데요.
최대한 고춧가루라도, 고춧가루라도.
매운 거.
여기서 숨어서 너네끼리 싸워봐. 순위라도 올리게.
매운 거 톡톡.
근데 욱사마 지금 숨어 있는 거 살짝 놓치긴 했거든요. 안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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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이거
와, 걸렸어요.
와요.
걸렸어요.
알아요.
걸렸습니다.
아, 네가 숨어봤자 거기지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른데 어디 가려고?
에, 한 몸으로 갔네요.
여러분, TKL이 지금 1등 경쟁을 하고 있죠.
이거 TKL shield만 복구 다 하면 숫자가 본인들만 셋이라서 무조건 유리해요.
그렇죠?
예.
그냥 찍죠, 찍죠, 찍죠.
뛰어들고.
아, 이러면
아, 거의 다 마무리된 것 같죠?
아이템 뿌리고 있어요. 아이템 뿌리고 있어요.
<laughs> 마무리가 이렇게 됩니다.
아!
이번 매치 챔피언 TKL!
TKL!
자, 결국 12번째 매치 TKL이 주인공이었습니다.
야, 이거 TKL 계속 꼴등이었던 팀이었거든요.
네.
결국 마지막에 이 치르네요. 그 왓슨님, 이 풍수지리 좀 봐주세요. 어디가 좋을까요? 제대로 들어갔죠.
거의 뭐 명당을 확실하게 찾아냈어요.
네. 이게 딴 데면 모르겠는데 하필 또 스카이호크가 나와가지고 진짜 그 왓슨의 value가 사는 그러니까 스톰 포인트도 그렇고 세상의 끝도 그렇고 사실 왓슨을 못 쓸 만한 건 아닌데 왓슨이 통하는 포인트가 딱 몇 개가 있거든요.
예.
근데 하필 또 거기가 걸려서 예, 왓슨의 맛이 좀 살았습니다.
그쵸.
네.
아, 순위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 매치 leaderboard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매치 TKL 18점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ABC가 16점, 카르텔 15점, GGKR이 13점을 각각 먹으면서 이렇게 순위 형성이 됐습니다. MKL, MLK도 9점이나 먹었네요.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일단 뭐 ABC도 그렇고 GGKR도 좀 유의미한 점수를 많이 먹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순위가 또 어떻게 한번 이렇게 꺾일지.
그쵸.
아, 이거 아이돌이 많이 말리겠는데요, 이게.
아, 이거 <laughs> 맞아요.
아이돌 6점.
그러니까 예,
아이돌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가버렸어요.
네.
팽팽하게 가고 있었는데 GGKR이 계속 순방을 하고 있고 ABC도 한 번 정도인가요, 오늘? 예, 한 번 좀 크게 말린 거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점수를 계속 쌓아가고 있었다 보니까 이러면은 ABC와 GGKR이 2, 3등을 먹고 아이돌이 4등으로 가는 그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0점. 네. 그럼 토탈 보시죠.
ABC, GGKR, 아이돌 순서 그리고 MLK까지 이렇게 2, 3, 4, 5등 형성됐고 GHS 아미가
정확하게 딱 첫날만큼 포인트를 쌓았네요.
<laughs> 대박입니다.
104에 104예요?
야, Day 1 때 104점, Day 2까지 208, 104, 104.
야.
이야.
아, 104팀.
<laughs>
그럼 내일까지 대충 치면은 그 이론상은 3-1-2로 끝나는 거네요.
312. 그쵸. 오.
<laughs>
말 되네요.
아, 신기한 팀입니다, 진짜.
아, 내일이 아니죠. 내일 모레죠.
아, 그쵸.
내일 모레.
예.
내일 모레.
<laughs> 자꾸 내일이라고 해요.
약간 흐름상 뭔가 내일도 할 것 같은데 예, 죄송합니다.
내일 모레.
ALGS입니다. 내일은요.
예.
예.
그래서 GHS 아미가 아직까지 1위를 달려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이게 뒤집힐 것 같지는 않아요.
저거 뒤집으면 기네스예요.
그렇죠. 저거는 뒤집으라.
예.
아니, 사실 이 정도면 뒤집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못 뒤집는다라는 그 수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